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역시 금년도에 요 근래에 많이 보던 이 엘피지만은 가격이 굉장히 귀해졌다든가 또 많이 찾는 앨범, 또 많이 찾으니까는 당연히 가격이 비싸지고 어, 귀해진 앨범이 아니겠는가 싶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늘 뭐 방송하기 전에 말씀드리지만은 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많이 해주시고, 어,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제가 통계를 내보니까는 구독자가 굉장히 많은데 비해서 그 시청자들은 많은데 구독을 많이 안 눌러주시는 것 같으세요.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요 앨범은 서태지 앨범이 한 대여섯 가지가 있는 중에서도 특별히 요 삼 집이 구십 년대 마지막으로 나온 엘피 시대에서 한번 마지막 앨범이라서인지 요 삼 집이 굉장히 귀해요. 이거 갖고 계신 분들은 요거 특히 보면 미개봉인데 요 삼 집이 요 비둘기 있는 거 요것이 굉장히 귀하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, 같은 서태지 앨범 중에서도 여기 구십육 년도, 구십이 년도, 구십육 년도 베스트하고 나온 앨범인데 저는 첫 번에 몰랐는데 이것도 미개봉이지만은 이 앨범은 그 나, 그 전문 그 서태지 매니아들이 그러는데 그 서태지 씨하고 상의를 안 하고 발행한 앨범인가 봐요. 그래가지고 문제가 많았다는 앨범인데 뭐 수집가들은 뭐 그 관계없이 오히려 그래가지고 더 이 양이 많지 않아서 그런지 이 앨범이 굉장히 귀해졌어요. 어차피 발행된 앨범이니까는 저희들은 뭐 그 법적인 문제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간에 엘피는 엘피니까는. 근데 이걸 저는 그래서 그랬는데 그런 사연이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거고요. 그다음에 요거는 저 투코리, 투코리안스 김두양 씨하고 투코리안스 음반인데 아주 희귀 앨범으로 정해졌어요. 아주 구하기 어렵습니다. 투코리안스. 그다음에 요것도 굉장히 무-, 저희들은 뭐 무명 가수로 그냥 이렇게 거래됐던 건데 한상원 씨라고 이 앨범이 요새 음악이 재조명되면서 이 음반이 굉장히 또 귀한 앨범으로 대접받더라고요. 한상원 씨 앨범. 여러분 아마, 어, 소장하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. 찾-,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이걸, 이런 걸 모-, 모를 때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거 한 오천 원씩 그냥 막, 그냥 막 팔았었거든요. 많이 있어가지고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언젠가 소개 한번 한 것 같은데 조용필 십오 집인데 여기 엘피 시대에서 마지막 엘피라든지 요거 엘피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, 여기 조용필 엘피 중에서도 아주 고가에 소-, 속한 앨범, 엘피입니다. 십오 집. 여러분 아마 없으실 거예요. 이거 구하기 어려워요.
그 다음에 이경화 씨라는 앨범이 요것도 이제 굉장히 귀해졌어요. 이경화 씨. 그 다음에 요거는 윤, 윤현선 씨가 있는 앨범인데, 하여튼 윤현선 씨 앨범 자체가 어, 그 얼굴이라는 노래도 많이 불렀었죠. 어, 근데 이 윤현선 씨 앨범이 굉장히 희귀 앨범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얼굴. 윤현선 씨. 또 요 음반도 윤현옥 씨라고 요새 재조명되면서 이게 또 귀한 앨범으로 또 올라가더라고요. 저들은 그냥 무, 무명 가수의 앨범으로 그냥 치부했던 건데 굉장히 귀해졌어요. 그 다음에 박주현 씨 음악도 요즘에 재조명되면서 이 음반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. 그 다음에 소리 둘이라는 모음집인데 이 음반도 굉장히 귀해졌어요. 팔십사 년도 나온 소리 둘. 그 다음에 신촌 블루스 중에서도 요 가을여행이라는 앨범이 굉장히 구하기 어렵다 그래요. 가을여행. 이 앨범을 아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이 앨범이 저도 찾아보니까는 다른 앨범은 굉장히 여러 장인데 이 한 장밖에 없더라고요. 아마 희귀한 앨범 같아요. 그 다음에 손지혜라는 가수도 요새 두각을 나타내면서 귀해졌어요. 손지혜 씨. 저는 뭐 다 미개봉으로 음악을 안 들었던 음악 엘피를 해가지고. 그 다음에 홍민 씨 음반 중에서도 요 음반이 요 기타 있는 거, 요 음반이 굉장히 많이 찾으면서 귀한 앨범으로 대접받고 있습니다. 홍민. 그 다음에 김정민 씨 앨범도 굉장히 귀해졌고요. 김정민 씨. 김정민 씨 엘피 하나밖에 없어요. 김정민 씨. 그 다음에 어, 요 앨범도 백남, 백남숙 씨라고 요 노래가 인기가 있으면서 요즘에 어, 요, 앨, 요 자켓의 앨범이 아주 희귀한 앨범으로 어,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백남숙 씨. 인택 씨랑 같이 이제 한 건데 요 앨범이 굉장히 귀해져요.
그 노미애 씨라고 이분도 정신여고 출신이지 아마 이 양반이. 근데 그, 그 아주 그 가요 앨범이 많진 않은데 이 앨범이 노미애 씨라고 이 음악이 참 좋아가지고 인기가 좋습니다. 이거 많이 찾아요. 노미애 씨. 그 다음에 요거는 저 노사연 씨 일, 어, 대학가요제 나오고 처음 발행한 일집인데 데뷔작이란, 데뷔야 물론 대학가요제에서 했지만은 요 음반이 독집으로는 여기 처음 나온 건데 요 음반이 굉장히 귀합니다. 아주 노사연 씨의 젊었을 때 모습이죠. 전 이제 엘피 수집에 제가 하나의 부원된 얘기지만은 이 자켓에 이 사진 보는 재미가 전 참 좋아요. 요즘 얼굴하고 비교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<laughs> 이 엘피는 큼직한 이 사진이 참 노사연 씨가 이렇게 이뻤습니다. 그다음에 요 노래는 이영숙 씨라는 가수인데 청푸대 고향 요 노래, 요 음반이 요새도 굉장히 많이 찾으면서 굉장히 희귀 앨범에 속합니다. 그 다음에 별들의 고향 시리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, 요 앨범이 굉장히 유지, 유진 씨 있는 요 앨범이 같은 별들의 고향 중에서도 특별히 여기 아주 많이 찾으면서 고가로 올라가더라고요. 박근영 씨가 그때는 이렇게 <laughs> 러브신을 찍었네요. 박근영 씨하고 유지인 씨가 있는 별들의 고향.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, 요 앨범은 사라장 데뷔작인데 사라장 데뷔라고 써있죠. 데뷔 사라장. 근데 이 앨범은 왜 갑자기 귀해졌냐면은 대개 라이센스는 이제 이엠아이에서 외국에서 유럽에서 발행되는 걸 우리가 라이센스 발행하는데 요거는 외국에서 발행 안 되고 우리나라에서만 발행됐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갖고 있지만 외국인들이 사라장을 찾으면서 외국 사람들이 이걸 많이 찾는 바람에 굉장히 희귀 앨범이 됐어요. 여러분 라이센스 앨범 뭐 얼마 안 비싼데 이 앨범 찾아보시고 있으면 잘 보관하세요. 이거 아주 어마어마한 가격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더라고요. 사라장, 사라장 데뷔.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